빵빵빵빵 빵빵빵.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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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야. 오.
딱, 딱.
가가. 꽉 잡아, 꽉 잡아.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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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겁쟁이, 겁쟁이. 오, 오. <laughs>
되게 힘들게 끈다.
와, 뭐 하는 거죠? <laughs>
이제 하나 봐.
진짜?
5분 뒤에 하나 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다 함께 뽀로로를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둘, 뽀로로!
뽀로로! 안녕. 우리가 눈사람을 만든 반짝이는 눈이 눈꽃 요정이었나? 눈꽃 요정? 응, 하얀 눈이 내리는 마법을 부리는 요정이야. 우와, 신난다. <laughs> 친구들, 뽀록뽀록 마을에 눈이 내리고 있다. 고마워, 눈꽃 요정.
뽀로로 안아주세요. 악수도 해줄까요? 우리 악수하고 하이파이브. 자, 네, 잘했어요. 우리 친구 여기서 뽀로로 사인 받아갈게요. 뽀로로 안녕.
가슴이 두근두근 빨리빨리 내일이.
다음 친구 올게요.
빠라바빠바. 이거 너무 빨리 누르는 거 아니야, 가면?
와, 담이가 누르고 있는 거야? 와, 와. 오. 다미리 빠빠. 빠빠.
우리 친구들 여기 위에 있는 삐삐뽀뽀한테도 인사해볼까요? 삐삐뽀뽀 안녕. 우리 다 같이.
안녕, 빠빠. 와. <laughs> 아.
페달 밟으면 앞으로 나가고요. 두 바퀴 넓어할게요. 한 번 더 넓어할게요. 안녕.
와. 어이구, 어이구, 잘 지내. 어이구, 잘 지내. <laughs> 지가 논다, 무서워서.